네, 여러분 실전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형태인데요. 여기를 이제 걸쳤을 때 옆으로 붙이고 이제 한 칸을 뛰면, 이건 뭐 한 칸 뛰는 거나 날일자나 뭐 다 둘 수 있는 거잖아요. 한 칸 뛰면은 여기를 이제 세 칸을 위로 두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아니, 나는 무조건 밑으로 둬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니, 나는 무조건 밑으로 두기 때문에 위로 둘 일이 없어요. 뭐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밑으로 두는 수가 요즘 안 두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안 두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를 두면은 밑도 끝도 없이 여기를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갑자기 여기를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면 옛날 같으면 이거 웬 떡이냐 그러고 이렇게 잡는데, 이게 막상 잡으면 젖혀 있는 게 선수가 돼요. 그럼 이걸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화점에서는 이게 젖혀 있는 게 공짜가 되면은 귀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흑의 모양에 비해서. 옛날에 흑이 이게 두텁다고 했었는데 덤이 많아지니까 두텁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덤이 적을 때는 이게 아니 두텁게 둬서 뭐 나쁠 게 하나도 없는데 덤이 적으니까. 근데 요즘같이 덤이 많은 시대에는 이렇게 뒀다가는 덤을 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밑으로 두는 수가 거의 사라지고 있습니다. 잘 안 둬요. 밑으로 두는 수 뭐 둘 수는 있는데 밑으로 둘 때는 여러분 거의 여기를 들어가시는 겁니다. 들어가서 이걸 이렇게 보태주세요. 상대방을 기분 좋게. 그냥 보태주셔서 상대방 기분 좋게 해주고 내가 이득 보고. 야, 이게 세상에 제일 좋은 거죠. 상대방도 기분 좋고 나도 기분 좋고. <laughs> 근데 알고 봤더니 내가 좋은 거. 이렇게 최고 좋은 거예요. 왜냐면 좀 상대방을 갖다 괴롭히면 좀 미안한데 이건 전혀 미안한 마음이 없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흑이 여기를 밑으로 두지 않는 이유는 이거 들어온 다음에 이거 젖혀 있는 거 공짜로 당하는 게 싫다. 예, 그런 거예요. 그럼 위로 두면 뭐가 다를까요? 위로 두면 많이 달라요, 이게. 그걸 뭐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자, 여기 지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만약에 위로 뒀어요. 위로 두면 여기를 왔잖아요. 똑같이. 그럼 위로 이거 붙였어. 그럼 젖혀 이을 때 이렇게 이으면 요돌의 위치가 밑에 있는 것보다는 위에 있는 게 100번 낫죠. 그래서 위로 두는 겁니다, 요즘. 자, 근데 위로 두면은 이게 참 묘해서 낮게 두면 여기 들어가는데 위로 두면은 이걸 아예 더 낮게 들어가는 게 문제죠. 이게 골치 아파서 안 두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거 좀 아시는 분들은 이수에 대한 그 파해법을 좀 아시면 사실 재밌습니다. 근데 여기를 뒀을 때 옆구리를 붙이면은 이게 뛰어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여기 뛰어 올라갈 때 이걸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막는 방법이 이걸 붙일 수밖에 없어요. 예, 붙일 수밖에 없는데 백이 만약에 이렇게 젖히면은 이건 여기를 끼워 가지고요. 이거 두면 단수, 따낼 때 단수, 이을 때 호구를 치면 여기를 막아서 잡는 거하고 여기 3-3 두는 게 맛보기예요. 백이 만약에 여기 두면은 흑이 지금은 이거 단수 쳐가지고 축으로 잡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축으로 안 잡히려고 여기를 단수 치고 이렇게 뛰면은 흑의 입장에서는 이걸 이렇게 끊어도 됩니다. 예. 이거 두면 이렇게 나가서, 이거 두면 단수 치면 축으로 잡죠.
그러니까 이걸 끊을 때 사실상 뭐 여기를 지금 단수치고 뭐 이런 데를 둬야 되거든요. 뭐 이렇게 뭐 여기를 이렇게 두 칸 벌려야 되나요? 그럼 이런 거 빵 따냄 하면은 흑이 엄청 두텁죠. 빵 따냄 안 하고 여기 3, 3만 차지하더라도 이쪽에서 부서진 걸 이쪽에서 다 만회하는 거니까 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여기를 붙이면 이걸 젖히는 수는 끼우는 수 때문에 안 둔다. 그럼 백이 이렇게 두는 수가 좋은 수거든요. 그럼 이 형태에서는 여기를 두면은 이걸 끼우고요. 여기 둘 때 단수, 따내면 단수, 이을 때 요렇게 젖혀요. 그러면 이제 백이 맞겠죠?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여기를 두면은 백이 이거 단수 친 다음에 이렇게 밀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두는 것도 한 판의 바둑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는 흑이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렇게 막는 수가 좋습니다. 예, 그러면 이걸 넣으면 이렇게 날일자 가서 다 백의 모양을 지우면서 흑이 살아버리고, 여기를 막으면 이렇게 넘어서 요 귀를 갖다가 다 도려내니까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쪽에서 피해를 입은 거를 이쪽에서 만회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두면은 예, 여기도 지금 백이 못 살아있고요. 그러니까 흑은 이쪽에 근거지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 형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들 여기를 이걸 두면 이렇게 붙이는 수를 생각을 한다. 그러면 여기 두고 이거 둘 때, 근데 이때가 중요한데, 예, 그래서 이 형태에서는 이걸 둘 때 여기를 갖다가 백이 이렇게 내려 빠져서 오히려 어떻게 두는지 물어보는 수가 또 있어요. 이게 굉장히 또 의미가 있는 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끼우게 되겠죠. 여기를. 그러면 단수 치면 이거 두고 따내면 여기 단수 치고 이을 때 이으면 이렇게 뛰게 되는데, 그러면 요 돌이 호구 쳐져 있는 거하고 예, 여기 이어져 있는 걸로 되면은 이건 당연히 백이 이득 받죠. 무조건 이득 받죠. 여기 빠져 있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걸 노리고 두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 여기서는 예, 이걸 붙이면 여기를 갖다 이렇게 쏙 빠지는 수가 상당히 좋은 수다. 이걸 아셔야 됩니다. 예, 흑을 괴롭히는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한 가지인데, 그러니까 이게 싫어가지고 여기서 아이, 나 귀찮아 귀찮아, 아이, 그냥 넘겨주고 그냥 말래 라고 생각하고 요렇게 두시는 수가 또 나와요. 근데 이거는 여기 넘으면 너무 큽니다. 이게 소목도 아니고 화점에서는 이렇게까지 넘어가면은 집으로 너무 <laughs> 많이 손해를 받기 때문에 예, 이거는 흑이 괜히 여기 위에 가서 오히려 예, 백한테 집을 너무 많이 뺏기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둘 때 이렇게 두는 거는 너무 집이 손해가 크기 때문에 절대 두시면 안 되고요.
자, 그러면 옆구리 붙이면은 뛴 다음에 여기 붙이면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수가 좋은 수다. 이게 엄청 좋은 수예요. 이 수 알아두시면은 굉장히 유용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두고 아까 저도 얘기했지만 끼우는 게 좀 손해잖아요. 그럼 이거 치받고 여기 둔 다음에 이렇게 늘면 이거는 여기를 찝어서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둬가지고 또 더 내놓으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럼 귀는 귀대로 지키고 변은 변대로 지키니까 백이 괜찮죠. 자, 그래서 두는 수가 뭐냐면 위로 붙이는 수입니다. 이 수가 이제 흑의 좋은 수인데 여기를 붙였을 때 그냥 요렇게 넘어가자고 하면은 이거는 흑도 예, 뭐 여기 끝내기는 당했지만 단수 쳐서 요 막는 자세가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흑이 나쁘지가 않아요. 예, 요 정도 당해주는 건 나쁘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백이 욕심을 부리죠. 이걸 젖혀서 막으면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넘어가서 최대한 여기를 챙기겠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이제 이 형태의 핵심인데 여러분 여기서 흑이 실수한 게 하나 있어요. 흑이 잘못 둔 게. 전혀 실수 같지 않은데 실수한 거. 그게 뭐냐면 여기를 눌러 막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대부분 이 실수를 하시는데 여기서 이거 막으시면 절대 안 돼요. 이게 핵심이에요. 이거 저촌인데 어떻게 이걸 안 막죠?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그럼 이걸 두라고요? 이건 단수 맞으면 안 되죠, 당연히. 그럼 뭘 잘못 뒀냐, 흑이? 여기 3-3을 응수타진을 지금 딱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찬스예요. 그러니까 이 찬스를 놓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를 두면은 이쪽을 막으면요. 이건 젖혀서 당연히 이거 된 다음에는 이렇게 막으면 아까하고 완전 다르죠. 왜냐면 단수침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이어서 이렇게 두면은 똑같아요. 이거는 어차피 여기 잡히고 이것도 잡혔으니까. 근데 이게 아니죠. 지금 상황에서 이게 공짜가 되는 순간에는 여기를 잇는 게 아니고 이걸 끊겠죠. 따내면 이거 막아서. 그럼 아까 전에 보셨을 거예요. 이게 이런 형태가 있었죠. 요런 형태가 됐을 때 여기를 밀면 이거 느는 게 이렇게 되면 여기 지금 3-3을 팠잖아요. 이거 아까 제가 흑이 괜찮다 그랬죠. 요 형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 여기를 지금 막고 이걸 젖히는 거 공짜로 했다. 그러면 이걸 눌러 막은 다음에 단수 치면 이걸 밑으로 치셔야 됩니다. 요게 이제 수순이고요. 그러면 백이 이게 싫어요. 그럼 이렇게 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넘겨주는 게 싫으니까. 그러면 막아요. 그럼 똑같이 이렇게 넘겨줄게요. 이렇게. 넘겨주면 뭐가 다를까요? 엄청나게 다른 게 한 가지죠. 여기를 3-3을 이걸 넘어간 다음에 3-3 뒀을 때 백이 여기를 잇는 수가 이상하죠. 예, 이거는 흑이 이렇게 두면 살았잖아요. 그러면 수순을 바꿔서 볼게요, 여러분. 이 왜 이런 마술이 생겼는지. 지금 여기를 뒀는데, 예? 간단히 얘기해서 이렇게 둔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이거 3-3 두면은 어떻게 두시겠어요? 당연히 뭐 이렇게 한 칸 뛴다든지 뭐 이렇게 날일자 둔다든지 해서 이걸 잡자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죽었죠? 이거는. 살 수가 없는 모양이죠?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여기 두니까 여기를 이은 꼴이 된 거예요. 백이 여기 있는 장면이 말이 안 되잖아요. 여기 이을 수가 없는 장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은 꼴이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당연히 여기서 이거 두고 여기를 두면 이거 빠질 때는 이거 눌러 막는 게 엄청 득이에요. 그럼 이거 두고 이거 둬서 이으면 이거 지금 들여다봐서 여기서 다 깨버리면 이쪽에서 이득 본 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백이. 자, 그래서 수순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걸 붙이고 젖힐 때는 여러분 무조건 여기 3-3을 두셔야 돼요. 그러면 쉬워요. 이게 어려운 모양이 아니에요. 이렇게. 이거 단수 치면 어떻게 둘까요? 그럼 넘으면 돼요. 이거 두고 이거 두고. 여기는 부서졌어도 이 귀를 차지하면은 흑이 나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 만약에 이렇게 두면, 요것도 생각을 해야죠. 예. 이렇게 두는 수도 있을 수 있죠. 이건 여기를 끊으시면 됩니다. 예, 이거 쉽습니다. 아주. 끊으면 됩니다. 빵 따냄 주고 여기 넘으면 돼요. 야, 빵 따냄 주면 나쁜 거 아니야? 안 나빠요. 흑이 여기 귀를 차지해서 좋은 겁니다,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예. 자, 그러면 여기를 젖힌다면 이거 막지 않고 흑이 이거 뒀을 때 그러면 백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둘 데가 없네? <laughs> 여기를 두면 어떻게 돼요, 이거? 이거는 이거 막으면 돼요. 이것도 넘겨주면 됩니다, 여기. 넘겨주면 요 교환이 엄청나게 득이에요. 나중에 이거 젖히는 게 선수고 이렇게 입구자 두면 귀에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집 차이가 어마어마하잖아요. 말도 안 되는 차이죠. 그래서 여기서 젖혔는데 이걸 둔다. 그러면 백의 입장에서는 이걸 넣을 수밖에 없어요. 예, 넣으면은 여기를 막을 때 이걸 단수 쳐서 넘는 게 아니고 백이 그냥 여기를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그럼 흑은 이렇게 막아서 예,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게 이 형태의 거의 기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밑으로 저공비행했을 때 위로 붙이는 수는 좋은 수입니다. 근데 이거 젖힐 때 어떻게 둔다고? 이거 막으면 절대 안 돼요. 막지 말고 3-3을 센터링 가는 게 이 형태의 기본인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걸 놓치시면은 이 이선 변칙수에 그냥 끊임없이 당하시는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의외로 이선 왔을 때 흑의 대응책이 쉬운데요. 요 수만 아시면 돼요. 붙여놓고 여기 두는 수. 이 수만 아시면 하나도 어려울 거 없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넘으면 어떻게 되냐 이거도 궁금하실 텐데 넘으면 끼워 있는 게 딱 수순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 끊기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 받아야 되거든요. 그때 단수 치고 이을 때 한 점 잡으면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거 한 점 잡히더라도 요거 잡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만약에 이쪽으로 두면 여기 둘 수 있죠. 이때는 여기 단수 하나를 꼭 끊으셔야 돼요. 단수 하나를 끊어 놓으시고 예, 여기 두면은 예, 이걸 갖다가 이렇게 꾹 막아도 됩니다.
예. 막으시면은 여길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단수 치고 이렇게 잡아놓으면 이게 어떤 장점이 있냐면, 이게 여기를 나중에 여기 무조건 받으셔야 돼요. 여기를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이건 이렇게 받아야 될지 이렇게 받을지 정해야 되는데 후수가 돼요. 그럼 이거 내려 빠지는 것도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그냥 이렇게 받으시면 돼요. 요 자체로 별로 한 게 없어요. 끝내기가. 다 이게 넘어가는 것 때문에. 근데 만약에 손을 뺐다. 그러면 여기 막는 게 선수가 됩니다. 여기 콕 집는 게 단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여기 막는 게 선수면 이거 받아야 되잖아요. 그때 이렇게 날짜 가면은 여기는 지금 흑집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넘어가는 건 끼워 이어서, 예, 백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없다는 거. 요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눈목자구 치면서 3-3 판 다음에 낭패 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아주 대표적인 변칙수 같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꼼수에 가까운 그런 수인데요. 잘 대처를 해야 되는데 대처하는 방법을 모르시면은 의외로 많이 당합니다. 예, 그래서 야, 이거 3-3 파고 속상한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자, 이런 경우죠. 예, 뭐 이렇게 이제 벌려져 있을 때 보통 많이 나오죠. 여기 만약에 백돌이 없으면, 예, 뭐 이 돌이 없다 가령 이거 없고 이런데 뭐 이렇게 돌이 가령 있다 라고 하면은 이건 얘기가 달라요. 이게 3-3 팔 때 이쪽으로 잘 안 막죠. 대부분 여기 잘 안 막죠. 예, 이런 경우에는 어디 두세요? 보통 이쪽을 막는 게 아니고 이쪽을 막죠. 보통 이거 두면 이렇게 2단 젖혀서, 예, 요 두 점을 잡아서 실리를 챙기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좀 다를 수가 있죠. 그게 어떤 거예요? 바로 이제 이쪽에 돌이, 백돌이 있을 때, 이럴 때는 얘기가 완전 달라지죠. 여기서 갑자기 이거 도는데 이렇게 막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 거예요. 예, 이건 뭐 좀 딱 보셔도 이상하잖아요. 이게 뭐 지금 돌의 위치가 엄청 나쁜 데 있고 흑이 좋죠. 예, 선수로 다 파버리니까, 예, 백의 입장에서는 좀 황당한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장면에서는 여기에 돌이 있으니까 이제 이쪽을 막는 건데, 그럼 3-3 판수가 이상하냐? 이상하지 않죠. 예, 3-3 판수는 실리적으로 굉장히 큰 수기 때문에 전혀 나쁜 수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 이건 뭐 누구나 둘 수 있는 그런 수잖아요. 예, 전혀 이상한 수라고 보시면 안 되고요. 예, 좋은 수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들어왔을 때 이쪽을 막았는데 이걸 둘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수는 여기를 젖히는 수하고 이렇게 느는 수만 알고 있어요. 예, 보통의 경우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를 젖히는 수하고 요 느는 수보다 요렇게 젖혀서 두는 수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쪽에 돌이 있고 이게 집이 흑집이 여기가 만들어져 있는 상황일 때는 여기를 젖히는 게 은근한 꼼수예요.
이게 이제 그 잘못 받으면 낭패 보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냥 이렇게 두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두면은 여기를 젖히고 이거 두면 단수 젖히고 이게 뭐 정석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건데 전혀 여기에 피해가 없어요. 흑이 3-3만 파고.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물론 뭐 나쁘진 않은데 속상하죠. 좀 이게 뭐야 이게 뭐 여기 간격도 이렇게 넓은 것도 아니고 중복 같은 느낌도 들고 여기는 여기대로 견고하게 흑이 다 지켜져 있으니까 흑은 뭐 부서질 염려도 없고 좀 짜증나잖아요, 솔직히. 이런 경우에 이제 밑에를 젖히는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늘면 어떻게 둘까? 이럴 때는 여기에 돌이 있잖아요. 그럼 밀어버립니다. 예, 치받으면 젖혀 이었을 때 살아있고요. 문제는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또 받아야 되니까 후수가 되잖아요. 역시 싫죠. 자, 이럴 때 여기를 젖히는 건데 이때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엄청 얘기가 달라져요. 근데 대부분 여기서 잘못 두셔가지고 망합니다. 예, 이게 거의 꼼수가 섞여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일단 어떻게 두시겠어요? 일단 여기 붙일 줄 아시면 상당히 잘 두시는 겁니다. 예, 요 붙일 줄 아시면. 이걸 잘 못 하셔가지고 그냥 여기를 이걸 막고서 이렇게 넣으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여기를 넣으면 어떻게 둘까요, 백이? 당연히 날일자 씌우겠죠. 그러면 다음에 수가 안 보여요. 예, 갑자기 수가 막혀버리는 거죠. 그렇다고 이렇게 두자니 이거 뭔가 좀 살아도 산 것 같지가 않은 뭐 이상한 좀 느낌이 들죠. 이거 찝는 것도 선수니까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옆구리 붙이면 뭐 순할 것 같고 실제로 수 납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실제로 수가 나요. 예, 수 안 나는 것도 아니에요. 수가 납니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야 이거 싫으니까 이렇게 늘어야 되나? 그럼 여기 빠지면 어차피 받아야 되거든요. 그때 붙이면 또 수가 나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여기를 젖히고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넣으시는 게 제일 바보 같은 수. 그냥 순진하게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넘어갈 거로 생각하시는데 백은 절대 이렇게 안 둬줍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서는 이거 두면 무조건 여기 둬요. 요거 잊지 마셔야 돼요. 예. 여기 둔다. 그러면 그 다음에 수가 정말 난감하다. 요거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이거 두면 마찬가지예요. 날일자 씌웠을 때 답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좋은 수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 안 두고 이런 거 젖히는 거는 그냥 끊었을 때 뭐 방법이 없잖아요. <laughs> 그러면 단수 치고 이렇게 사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이라도 좀 수습하려고. 근데 이거 단수 치면 아까 전에 여기 흑이 젖혀 있는 게 선수였는데, 그죠? 아까 전에 젖혀 있는 게 선수여가지고 호구 쳤었잖아요. 근데 이게 백이 지금 공짜로 여기 갖다 젖혀 있는 거니까 백집이 더 많이 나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 상황 되면은 흑이 이상한 거죠. 예. 굉장히 이상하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걸 막고서 이걸 밀었잖아요. 그럼 이걸 젖혔을 때 어떻게 두느냐. 아까 제가 이걸 붙이는 수를 얘기를 했어요. 이 수가 예, 그래도 어느 정도 바둑을 좀 배우신 분들이 두시는 수인데 이거 두라고 여길 둔 거예요. 이게 이제 변칙수에 대한 대응법을 하시는데 꼼수에 대한 대응법을 잘 모르시는 거예요.
젖혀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이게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여기에 돌이 있을 때 제가 이게 조심해야 된다 그랬죠. 여기 돌 없으면 뭐 이렇게 돌 상관없어요. 근데 여기 돌 있을 때는 이게 주의하셔야 돼요. 끼워 있잖아요? 그럼 이거 이어요. 이거 둔 다음에 여기 젖혀 이어야 되거든요. 뭐 젖혀, 이거 이으면 안 되죠. 이으면 이거 젖히면 이건 사활이 걸리니까 호구 쳐야 되는데 이걸 딱 있잖아요. 그럼 여기가 집이 하나도 안 돼요. 호구자리 급소니까 이거 늘어야 되는데 젖히고 이런 이 모양은 어떤 형태냐면 그냥 여기 백이 이렇게 지켰다고 칠게요. 자, 여기 지켰어. 그럼 여기가 얼마나 이제 뼈저리게 당하냐면 이걸 먹여칩니다. 여기를. 여러분 여기 먹여치는 수를 아셔야 돼요. 그럼 따내죠? 그때 단수 치면 살아야 되니까 이거 이을 순 없고 이렇게 둬야 돼요. 따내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기 다 <laughs> 속된 말로 그지 되는 겁니다. 예, 정말 벼락거지 되는 순간이죠. 예, 요즘 유행하는 말로 진짜 벼락거지인데 그냥 자기도 모르게 어느 순간에 거지가 돼 있어. <laughs> 여기가 막히질 않아요. 그러니까 대책이 없는 거야. 그러면 이거 안 당하려고 그나마 여기서 이걸 막았다. 그럼 이거 빠지는 게 선수예요. 예. 빠지는 것만 선수냐? 젖히는 것도 걸려요. 젖히면 어떻게 돼요? 막으면 있고 여기 둘 때 이건 여기 둬서 죽습니다. 이거 치받으면 이렇게 둬가지고 패도 안 나고 죽어요. 깔끔하게 다 죽었죠. 그쵸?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여기를 젖히면 이걸 둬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를 이어주나요? 안 이어주죠. 예, 뭐 이런 식으로 젖혀버리면 이거 벼락거지가 순식간이라니까. 자기도 모르게 여기 패 들어가면은 이건 따낸 다음에 흑도 죽는 패라서 흑이 더 부담이 큰 거죠. 백보다. 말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쪽에 돌이 있을 때 이거 붙인 다음에 이거 끼워 이어가지고 정석인 줄 알고 똑같이 이렇게 두시잖아요. 쫄딱 망한다는 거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이거는 그냥 망해 있는 겁니다. 자체로. 나도 모르는 순간에. <laughs> 나는 몰랐어. 정석인 줄 알고 뒀는데 그러니까 변칙수에 대해서 제대로 받은 줄 알았는데 배석이 아주 나쁜 거죠. 그래서 배석 하나 차이가 이렇게 사람 그 행마가 완전 바뀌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데 실제로 많이 당하세요. 그러면 여기서 이거 느는 것도 안 된다 그랬고 이거 붙이는 것도 안 된다 그랬고 뭐 어떻게 두라는 거예요? 막 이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의외로 쉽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수가 아니에요. 예. 근데 이제 하나 주의하실 거는 여기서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늘면 막지 못하거든요. 끊어가지고 잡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백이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넘어가면 뭐 그 전에 이건 하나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넘어가면 이거는 여기 다 집이잖아요. 훨씬 낫죠, 아까보다. 비교가 안 되게 좋아요. 예. 그죠? 여기서 이걸 젖혔을 때 이거 늘기만 하면 세상이 바뀌죠. 이건 끊는 수가 있으니까 막을 수가 없어요. 끊으면 다 죽으니까.
이거 이으면 여기 젖히고 이거 받을 때 이렇게 넘어서 다 집이에요, 전부. 엄청 짭짤하게 났죠. 그죠? 이거만 아시면 되는데 이거 잘 모르세요. 근데 이거보다 더 좋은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두 번째로 좋은 수고 첫 번째로 좋은 수가 이렇게 드릴게요. 첫 번째로 좋은 수는 뭐냐면 여기서 여러분 이거 일단 막아요. 그럼 여기 둬야 되잖아요. 그때 이렇게 날일자 가면 됩니다. 요 날일자를 몰라가서 지금까지 그 굴욕을 당하시는 거예요. 아까 같이 본의 아니게 꼼수에 걸려드는 거예요. 1급 꼼수. 1급 꼼수는 노골적이지가 않아. 이렇게. 예, 은근히 해가지고 상대방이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도 모르게 이제 꼼수 쓰는 게 1급 꼼수예요. 뭐 3급 꼼수, 5급 꼼수는 노골적이지. 근데 1급 꼼수는 그렇게 노골적이진 않거든요. 여기 날일자 가는 거예요. 이거 두면 밀어 올려서 여기 둘 때 끊어가지고 여기 뻥, 여기 구멍 뚫리는 거하고 요거 잡는 거하고 맛보기라 딱 걸렸어요. 그럼 어떻게 둬야 돼, 백이? 백이 요렇게 둬야 돼요. 요렇게 막으면 치받고서 넘으니까 여기 급소가 있어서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막는 것보다 이렇게 두는 게 정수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찝는 악수를 둘 필요가 없죠. 그냥 넘는 게 더 좋죠. 여기 아까 전에 찝었잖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아까 전에 이거 붙이고 이렇게 늘어서 막고서 넘었잖아요. 이거보다 여기를 이거 두고 그냥 가면 요렇게 둘 때 여기 찝으실 거야 안 찝을 거 아니에요. 이거 넘을 거 아니에요. 이게 훨씬 낫죠. 그래서 이게 제일 좋은 수예요. 요 날일자 수만 아시면 되는데 대부분 이 수를 모르세요. 이것만 알면 되는데. <laughs> 이 알면 되는데 이게 제일 어렵거든. 이 수가 안 보이거든. 이거 두면 밀어 올린다. 그러면 받을 수가 없어. <laughs> 여기 막는 거는 그냥 졌다 생각하면 돼, 백이. 예, 이건 꼼수도 아니에요. 이렇게 두면 진짜 박살납니다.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거 둬야 된다. 그럼 넘으면 손 빼야 돼요. 근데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엄청 손해봤냐? 손해가 별로 없어. 그냥 거의 정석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잘 되면 대박나고 안 돼도 똔똔이는 치는 거니까 이런 건 기가 막힌 꼼수죠. 변칙수이기도 하고. 근데 언제 둬야 되느냐? 아무 때나 두면 안 됩니다. 아무 때나 두는 게 아니고요. 여기 이쪽에 뭔가 흙이 돌이 있으면서 이쪽에 집 모양 같이 되어 있을 때는 이게 엄청 사용할 때 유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알아두시면 좋아요, 여러분. 내가 백이어도 알아두셔야 되고 흑이어도 알아두셔야 돼요. 대처하는 방법 완전 다. 여기서 정석처럼 이거 뒀다가는 쫄딱 망한다는 거 이거 잊지 마십시오. 여기 박살납니다. 벼락거지 되는 거 진짜 한순간이에요. 잊지 마시기 바라요, 여러분. 실전에서 너무 자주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알아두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